예, 안녕하세요. 산림기능사 합격자입니다. 은퇴한 이후에 또 재취업을 해서 사회생활도 하고 또 경제적으로 도움도 받기 위해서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. 제가 이제 자격증 준비를 하면서 에듀피디라는 이제 사이트를 통해서 시범 강의가 있어서 그 몇 군데 들어보다가 교수님께서 해주신 내용이 제일 마음에 들어서 선택하게 됐습니다. 글쎄요, 특별한 노하우라기보다는 일단은 이 분야에 대해서 제가 좀 이제 생소한 분야이기 때문에 일단 강의를 듣고 그 교수님께서 중요하다고 체크해 주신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이제 암기한 다음에 기출문제 위주로 이제 문제를 많이 풀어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기출문제를 풀면서 좀 틀렸던 부분은 체크를 해놨다가 몇 번 더 반복해서 암기하는 방법으로 공부를 했었고, 그다음에 이제 그 시험 직전에 시험 기다리는 시간에도 이제 책을 가져가서 그 틀린 부분만 좀 집중적으로 확인하고 체크했습니다. 제가 이제 하는 일과 병행을 하다 보니 좀 시간 내기가 어려워서 이제 저녁 늦게라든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공부하는 거, 그게 조금 어렵다면 <laughs> 어려운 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. 특별하게 어려운 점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좀 생소하고 어렵지만 계속해서 이제 반복해서 듣다가 보면은 어느 정도 크게 어렵지 않은 시험이니까 용기를 가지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하시면 좋은 결과가 나오리라고 생각됩니다. 그리고 혼자서 한다는 것보다는 꼭 에듀피디라든가 인터넷 강의를 통해서 좀 중요한 부분들을 체크를 받고 도움을 받으면 훨씬 더 빨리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화이팅!